扶人未必上靑霄。
남을 받쳐줘도 반드시 푸른 하늘에 오르게 할 수 있는 것은 아니요.
推人未必塡溝壑。
남을 밀어도 반드시 구덩이에 떨어지진 않는다.
劝君凡事莫怨天。
그대에게 권하노니 모든 일에 하늘을 원망하지 말라.
天意於人无厚薄。
하늘의 뜻은 사람에게 후함도 박함도 없느니라.
扶人未必上靑霄，推人未必塡溝壑。劝君凡事莫怨天，天意於人无厚薄。
남을 받쳐줘도 반드시 푸른 하늘에 오르게 할 수 있는 것은 아니요. 남을 밀어도 반드시 구덩이에 떨어지진 않는다. 그대에게 권하노니 모든 일에 하늘을 원망하지 말라. 하늘의 뜻은 사람에게 후함도 박함도 없느니라.